네, 이 그림은요, <laughs> 제목이 길어요. 바람 피우다가 할머니에게 들킨 할아버지. 딱 걸린 할아버지요. 너무 놀랬어. 처음에 이 머리를 안 그리고 그냥, 그때는 그냥 놀란 할아버지, 뭐 놀란 남자, 뭐 이랬거든요. 근데 제가 장난기가 올라와서 수염을 그려, 그렸거든. 그리고 나서 머리를 그렸어. 할아버지 표정이더라고. 이렇게 수염을 그리니까 할아버지 느낌에서 머리를 그렸더니 막 우리 마스터 아기들이 미남이래. 미남 할아버지니까 분명히 바람피다 걸렸을 거라는 거야. 그래서 너, 근데 딱 보니까 진짜 그런 거야. 그래서 좀, 어, 멋있기도 하고, 어, 구릿나루도 멋있잖아요. 그래서 이야기의 이름을 바람피다 할머니의 딱 걸리는 할아버지예요. 조심하세요, 여러분. 남자 아기들 속에 다 바람기가 있는데 이걸 보고 자중을 하시고. 그리고 약간 이 그림이 코믹하고 색채 테라피죠. 여러분 속에 꼭 바람피다 딱 걸린, 얼마나 무서운 상황이야. 제가 유머스럽게 얘기했지만 얼마나 숨기고 싶겠어. 들킬까봐 두려운 마음이 있는 아기들은 이거 보면 엄청 올라올 거예요. 뭔가 들킬까봐 두려운 에고를 청산하는데 진짜 좋은 그림이라 꼭 바람 피우는 그것만 청산하는 게 아니에요. 들킬까봐 두려운 아기, 아기들 이거 보고 딱 들키세요. 그래서 청산하시기 바랍니다. 바람 피우다가 할머니에게 들킨 할아버지였어요.